Welcome to my channel Ride Intro Zone. 오늘은 한국 자동차 산업의 자존심, 제네시스가 새롭게 선보이는 미래형 모델 2026 제네시스 G225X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혁신적인 디자인 철학과 첨단 기술력이 완벽하게 결합된 작품으로 럭셔리 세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2026 G225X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예술과 기술의 경계를 허문 새로운 시대의 이동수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G225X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디자인 언어인 athletic elegance를 한층 더 진화시켰습니다. 프론트에는 새로운 crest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초슬림 dual line 헤드램프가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차체 라인은 바람의 흐름을 최소화하여 고속 주행 시 안정성과 효율성을 높여주며 측면 실루엣은 고급스러운 곡선미와 함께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휠 디자인 또한 새로워져 세련된 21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으며 LED 라이트 strip은 차량의 전후면을 감싸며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제네시스의 장인정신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2026 G225X 위 인테리어는 조용한 미래를 컨셉으로 만들어졌으며 친환경 소재와 고급 가죽, 천연 우드 trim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차세대 디지털 콕핏이 적용되어 있으며 27인치 파노라마 OLED 디스플레이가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완벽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중앙 콘솔에는 제네시스만의 crystal shift knob가 새롭게 디자인되어 한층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voice assistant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음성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차량의 주요 기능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차량 내부에는 3D 입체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noise canceling 기능이 주행 중 외부 소음을 완벽히 차단합니다. 이 덕분에 도심 속에서도 마치 조용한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을 보면 2026 G225X는 전기차 버전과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출시됩니다. 전기차 모델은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하며 단 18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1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 약 640km로 장거리 여행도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새로운 2.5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의 조합으로 강력한 출력과 높은 연비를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제로백은 단 4, 1초로 스포츠카 못지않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G225X의 자율주행 기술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했습니다. 레벨 3 수준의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고속도로 및 도심 주행 시 차량이 스스로 차선을 유지하고 속도를 조절하며 앞차와의 거리까지 완벽히 계산해 움직입니다. 또한 제네시스 스마트 컨트롤 시스템을 통해 차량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원격으로 문을 잠그거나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안전 기술 또한 빠질 수 없죠. G225X는 12개의 초음파 센서, 6개의 카메라, 그리고 5개의 레이더를 통해 360도 주변 감지를 실현합니다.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교차로 충돌 회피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드라이버 케어 시스템은 운전자의 눈깜박임이나 시선 이동을 감지해 졸음운전을 예방해줍니다. 승차감은 제네시스답게 최고 수준입니다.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도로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며 노면의 진동을 효과적으로 흡수해줍니다. 후륜 구동 기반의 전동 플랫폼으로 코너링 시에도 안정감을 유지하며 제네시스 특유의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이번 G225X 또 하나의 매력은 개인 맞춤형 인터페이스입니다. 탑승자의 얼굴 인식 기능을 통해 각 개인의 시트 위치, 온도, 오디오 설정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제네시스 커넥티드 앱과 연동하면 스마트폰 하나로 차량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2026년 하반기 출시 예정이며 가격은 기본형이 약 8,500만 원부터 시작해 최상위 트림은 1억 2천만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벤츠 E클래스, BMW 5 시리즈, 아우디 A6 등이 있지만 G225X는 디자인, 성능, 그리고 기술력에서 한 발 앞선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6 제네시스 G225X는 단순히 이동을 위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의 럭셔리, 인간 중심의 기술, 그리고 한국 디자인의 정수를 담은 작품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미래형 럭셔리 세단을 꿈꾼다면 제네시스 G225X는 그 꿈의 완벽한 해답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자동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ide Intro Zone.